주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접하는 법률 문제를 쉽고 편리하게 상담하고 법률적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바로 마을 변호사 서비스인데요. 별도의 비용 부담 없이 법률 상담을 할 수 있으니 필요로 하는 주민들은 많은 이용 바랍니다. 마포구의 16개 동주민센터에서는 서울시 마을 변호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을 변호사는 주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접하는 법률 문제를 쉽고 편리하게 상담하고 법률적 조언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을마다 연계된 마을 전담 변호사로 주민들은 별도의 비용 부담 없이 법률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는 주민은 사전에 동주민센터에 전화 또는 방문 후 상담 신청 카드를 작성한 뒤 미리 예약 후 정해진 날짜에 직접 방문하면 됩니다. 운영되고 있는 동주민센터는 공덕동, 아현동, 도화동, 용강동, 대흥동, 염리동, 신수동, 서광동, 서교동, 합정동, 망원 1, 2동, 연남동, 성산 1, 2동, 상암동입니다. 필요로 하는 주민은 많이 이용 바랍니다.